어우, 홍창기, 어우 무서워. 씨. 던질 데가 없구만, 던질 데가 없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출루 박사, 홍 박사, 홍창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홍 박사님을 아세요?
네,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오늘 3안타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경기 마친 소감부터 좀 들려주시죠.
또 날씨도 안 좋고 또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또 역전타를 치면서 이길 수 있어서 네, 좋습니다.
홍창기, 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홍창기 선수를 아웃시키려면 어떻게 던져야 돼요, 투수들이?
<laughs>
그게 궁금해요.
그걸 알려주면 안 될 것 같아서 네.
뭐가 있긴 있나요? 방법이 있어요?
뭐 딱히 어려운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방법이 없는 거죠, 지금 홍창기 선수 아웃시킬 수 있는 방법이.
네. 그건 아닌데 제가 그거를 또 알려주면은 그런 식으로 또 저한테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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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밀로 하겠다.
네.
아, 좋습니다. 네. <laughs>
아까 경기 전에 그 박용택 위원하고 앞에서 만났었잖아요.
네네.
얘기를 좀 나누시던데 어떤 얘기 하셨어요?
할 수 있을 때 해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laughs> 네.
아마 뭐는 얘기 안 했어요.
네네.
정확하게 어떤 주제는 없었어요.
네, 할 수 있을 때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네, 최대한 신경을 안 쓰지만 네, 가져갈 수 있도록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결혼도 할 수 있을 때 해야 되는 게 맞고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갑자기.
갑자기 궁금한데 결혼은 언제 해요?
아직 생각 중입니다. 내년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박용택 위원이 이제 얘기를 하셔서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데,
네.
네네.
LG 트윈스에서 이제 타격 관련해서 다관왕을 차지했던 것이 2001년, 2005년에 이제 이병규 코치가 있었고, 마지막에 이제 2005년 박용택 위원이 이제 득점과 도루 2관왕 한 게 마지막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 18년 만에 사실은 또 많은 팬들께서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좀 더 기대해도 될까요? <laughs>
아무래도 시즌 막판이기도 하고 또 조금 순위권에 있기 때문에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이제 홍창기 선수도 풀타임 시즌이 벌써 몇 년째가 되잖아요.
네네.
네, 지금 사실 뭐 체력적으로나 여러 가지 뭐 올 시즌은 특히나 덥기도 했고 비도 많이 왔고 어떤 컨디션 조절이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지금 9월 달에 다시 한번 지금 미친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뭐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특별히?
뭐 먹는 거는 항상 잘 먹으려고 조금 신경을 썼었고 조금 날씨가 조금 선선해지면서 또 훈련도 많이 세이브를 시켜주셔서 네, 그 부분이 조금 체력적으로 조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좀 더 어떤 경기에 잘할 수 있는 컨디셔닝에 좀 중점을 뒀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보면은 이제 타석도 타석이지만 더 이상 이제 타석에서는 사실 재미가 없어요. 얘기할 게 없어가지고 이제 수비에 있어서
<laughs> 네.
맞아요.
정말 좀 진짜 호수비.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호수비 같은 걸 호수프레라 그러는데 진짜 호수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쪽에서는 어떻게 뭐 수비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있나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뭐 아무래도 수비에서는 항상 집중을 하고 있긴 하지만 또 해민이 형이 옆에서 또 자리도 한 번씩 봐주면서 또 옆에서 보고 배우다 보니까 조금 좋아지지 않았나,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건 이제 박해민 선수를 좀 많이 보고 배우고 있다.
네, 혜민이 형이랑 또 현수 형이 또 많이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네.
수비를 김현수 선수랑이요?
<laughs>
네.
그래도 국가대표 좌익수이기 때문에, 네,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예.
이 7경기를 어떻게 치르느냐에 따라서 또 이제 남은 경기들이 또 달라질 수 있잖아요. 선수 본인 좀 이 일정에 대해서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또 준비를 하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순위권에 있긴 하지만 저희가 뭐 가장 위에 있기 때문에 뭐 자신 있게 저희가 하다 보면은 또 좋은 게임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이제 홍창기 선수 인터뷰하면 사실 항상 그 정답에 가까운 어떤 인터뷰만 하잖아요.
네, 네, <laughs>
제가 이제 뭐 하나 질문할 건데 이거는 진짜 저뿐만이 아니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우선 눈썹 문신하는 거잖아요.
문신은 잘 안 하고 왁싱을 합니다.
아, 왁싱을 하는
네,
아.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워낙 수술 많은데 좀 이렇게 왁싱을 깔끔하게.
네. 아, 네, 너무 지저분하게 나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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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라인 정리를 하신 거구나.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좀 궁금한 거는 조금 끝을 조금 내려야 되지 않을까?
네.
끝이 항상 조금 올라가고 화난 사람처럼.
근데 이게 최대한 내린 거라고 하셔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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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올라가서, 네,
그러니까 원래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아, 이제 궁금증이 해소가 됐습니다.
아.
아, 제가 사실 좀 물어보고 싶었는데
<laughs>
네,
항상 까먹었었거든요.
<laughs> 아, 그거 개인적으로 물어봐도 되는 걸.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아니, 왜냐하면 홍창기 선수 인터뷰는 항상 이게 너무 정답에만 가까워요.
<laughs> 아.
그래서 또 오늘 또 LG 트윈스 팬분들이 또 많이 또 이제 기쁜 날이잖아요.
네.
또 이렇게 또 재밌는 얘기 한번 해야 돼요. 예.
<laughs> 또 경기에 임하는 각오, 또 팬들에게도 한마디 덧붙여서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오늘 3연전 중에 첫 게임을 또 승리로 끝냈기 때문에 내일도 또 더블헤더긴 하지만 열심히 해서 또 많이 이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laughs>